나를 자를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으니까.
목공은 나에게 뭐지? 나에게 목공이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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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공이란? 목공은?
목공은
일상생활이다.
새로움이다.
즐거움이다.
두 번째, 장르이다.
애증이다. 인생이다, 인생.
평생 직장이죠.
끊임없는 공부입니다.
과거고, 현재고, 미래.
나에게 목공이란 선물이다.
받은 하나밖에 없는 선물이니까 어, 이거는 어, 맞춤 제작을 해야겠구나.
다양한 공방에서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을 갖고 견적서를 받아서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해준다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.
이런 겁니다라고 말하는 거는
뿌듯하고 기분이 좋죠.
감사드리고 공방이란 곳이 아직은 대중적으로 알려지진 않았지만
삶 속에 있었던 뭐 동네에 있던 목공소들처럼
공방에 와서 내가 생각한 대로, 내가 하고 싶은 대로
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들이 같이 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
나무도 만져보고 느껴보면서
내가 만든 것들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
판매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채널 중에 하나가 더 생기는 거니까
굉장히 다른 마케팅이었어요.
저로서는 아주 만족하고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온라인 매체도 갖고 가야 되고 언제까지 이렇게 끌고 갈 거냐는 거죠. 이렇게 기존의 공방들처럼 그런 시스템이 꼭 아니더라도
소비자분들께 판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,
소비자들한테 더 다가갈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기반이 생겼다라고 봐야겠죠. 네.